어느 늦가을 저녁, 경기도 안산의 한 재래시장 골목에서 반찬가게를 운영하던 박순자 씨는 평소와 달리 일찍 가게 문을 닫았다. 아들 민수의 전화 한 통 때문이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우리 집 와서 지민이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저희 부부가 급한 해외 출장이 생겨서. 민수의 목소리에는 왠지 모를 긴장감이 배어 있었지만 순자 씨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오랜만에 손자를 볼 생각에 오히려 마음이 들떴다. 토요일 아침, 저는 김치통 2개와 직접 만든 밑반찬을 가득 담은 보따리를 들고 아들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강남의 번쩍이는 타워팰리스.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그 위압감은 여전했죠. 어머니 오셨어요? 문을 열고 나온 며느리 수진의 얼굴이 수척해 보였습니다. 명품 원피스를 입었지만 어딘가 초라해 보이는 건 왜일까요? 애미야, 많이 피곤해 보이는구나. 아, 요즘 일이 좀 많아서요. 민수 씨도 밤늦게까지 일하고. 수진은 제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서재에서 나온 민수의 모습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한때 잘나가던 펀드 매니저의 자신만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불과 몇 달 사이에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게 눈에 띄었죠. 엄마, 고마워요. 지민이 잘 부탁드려요. 아들이 제 어깨를 두드리는 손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부부가 출장을 떠난 뒤 저는 손자 지민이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8살 지민이는 유난히 말이 없는 아이였어요. 할머니, 저 오늘 학교에서 그림 그렸어요. 지민이가 가방에서 꺼낸 그림을 보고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그림 속에는 커다란 금고가 그려져 있었고 그 앞에 무릎 꿇고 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건 누구니? 아빠예요. 아빠가 매일 밤마다 이렇게 울어요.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지민아, 아빠가 왜 우는데? 몰라요. 근데 아빠가 자꾸 금고에다가 미안해, 미안해 라고 말해요. 그리고 숫자를 계속 중얼거려요. 숫자? 네. 0825, 0825. 맨날 이 숫자만 말해요. 그날 밤 지민이를 재운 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들의 서재 문 앞에서 서성이다가 살며시 문을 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어지럽게 널린 서류들이 있었고 그 사이로 투자 실패, 횡령 의혹, 내부 고발 같은 단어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책장 뒤편 액자 하나가 삐딱하게 걸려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액자를 살짝 들어보니 벽에 작은 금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민이가 유치원에 간 사이 저는 아들의 서재를 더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쓰레기통에서 찢어진 서류 조각들을 발견했는데 조심스럽게 맞춰보니 충격적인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펀드 투자금 50억 원 유용 의혹, 내부 제보자 A씨, 검찰의 고발장 제출, 박민수 본부장, 해외 도피 준비 정황. 손이 떨렸습니다. 내 아들이, 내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아들이 범죄자란 말인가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황급히 서류를 원위치에 놓고 거실로 나왔더니 낯선 남자 두 명이 서 있었습니다. 어머님이신가요? 저희는 금융감독원에서 나왔습니다. 박민수 씨를 만나러 왔는데요. 아들은 해외 출장 중입니다. 언제 돌아오시는지 아십니까? 글쎄요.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그들이 돌아간 뒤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알아내야 한다고. 아들을 구하든 처벌을 받게 하든 일단 진실부터 알아야 한다고. 그날 저녁 예정보다 일찍 수진이 혼자 돌아왔습니다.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고 눈은 울어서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수진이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저도 알고 있었어요. 민수 씨가 회사 돈을 빼돌린 거. 얼마나 된 거니? 처음엔 조금이었대요. 주식 투자 실패를 메우려고 잠깐 썼다가 갚으려고 했는데 점점 커져서 이제는 50억이 넘는데요. 저는 며느리를 일으켜 앉히고 물었습니다. 민수는 지금 어디 있니? 일본이요. 거기서 새로운 신분으로. 우리도 다음 주에 합류하기로. 지민이도 데려갈 셈이니? 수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잡히면 지민이는 어떻게 되나요? 범죄자의 아들로 평생을 살아야 하잖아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평생 해본 적 없는 일을 했습니다. 아들의 서재에 들어가 금고를 열었습니다. 0825 지민이의 생일이었죠. 금고 안에는 현금 다발, 위조여권, 그리고 USB가 있었습니다. USB를 컴퓨터에 꽂아보니 모든 범죄의 증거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이 쓴 일기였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엄마가 평생 고생해서 날 대학 보내고 그렇게 자랑스러워하셨는데 저는 엄마의 기대를 모두 배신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실수였어요. 하지만 한 번, 두 번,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늪에 빠졌습니다. 엄마 얼굴 볼 면목이 없어요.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여기는 서울지방검찰청 특수부입니다. 제보할 게 있습니다. 제 아들 박민수가 횡령을 했습니다. 제보 후 일주일, 일본에 있던 민수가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수지는 제게 원망의 눈빛을 보냈지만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진짜 지민이를 생각한다면 이게 맞는 일이야. 도망자의 아들로 키우는 것보다 죗값을 치르고 떳떳하게 사는 아빠를 둔 게 낫지 않겠니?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법원에 나가 아들을 지켜봤습니다. 수갑을 찬 아들과 눈이 마주쳤을 때 민수가 입모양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민수는 징역 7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제보자가 가족이었다는 점, 그리고 자진해서 모든 돈을 반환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점이 참작되어 생각보다는 가벼운 형량이었습니다. 민수가 수감된 지 1년, 저는 수진, 지민이와 함께 작은 월세방에서 살고 있습니다. 수진은 마트에서 캐셔로 일하고 저는 다시 반찬 가게를 차렸습니다. 타워팰리스는 압류되었고 명품은 모두 처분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가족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합니다. 할머니, 아빠가 편지 보냈어요. 지민이가 들고 온 편지를 펼쳐봤습니다. 사랑하는 엄마, 수진, 지민아. 오늘도 건강히 지내고 있어. 여기서 많이 반성하고 있어. 엄마, 정말 고마워. 엄마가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지옥에서 살았을 거야. 이제야 편히 잠을 잘 수 있어. 지민아, 아빠가 빨리 돌아가서 떳떳한 아빠가 될게. 모두 사랑해. 할머니, 아빠 언제 와요? 6년 뒤면 온단다. 그때까지 제가 할머니 지켜드릴게요. 지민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느 봄날 오후 면회를 다녀온 날이었습니다. 민수가 많이 밝아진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였습니다. 수감 생활 중에 회계 자격증도 따고 다른 재소자들에게 금융 상담도 해주며 모범수로 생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엄마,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수진이 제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처음엔 정말 원망했어요. 어떻게 아들을 신고할 수 있냐고. 하지만 이제 알아요. 그게 진짜 사랑이었다는 걸. 그날 저녁, 우리 셋은 작은 밥상에 둘러앉아 된장찌개를 먹었습니다. 할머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우리 지민이가 잘 먹으니 할머니가 더 기쁘네. 그때 수진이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알아본 일자리가 있는데 경리 일이에요. 월급은 적지만 안정적이고. 그래, 천천히 하나씩 다시 시작하면 돼. 3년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모범수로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탄원서를 들고 법원에 갔습니다. 제 아들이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고 앞으로는 정직하게 살 것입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피해자들도 하나둘 용서의 뜻을 밝혔습니다. 민수가 옥중에서 보낸 사과 편지와 우리 가족이 조금씩 갚아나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을 돌린 것입니다. 드디어 가석방이 결정된 날, 교도소 앞에서 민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민이는 아빠 환영해요라고 쓴 피켓을 들고 있었고, 수진은 민수가 좋아하는 김밥을 준비해왔습니다. 철문이 열리고 수척해진 민수가 걸어나왔습니다.
엄마, 그래, 아들아, 이제 다시 시작이다. 민수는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엄마가 저를 신고한 그날, 저는 구원받았어요. 출소 후 민수는 작은 회계사무소에 취직했습니다. 전과자를 받아주는 곳이 많지 않았지만 한 사장님이 민수의 진정성을 보고 기회를 주었습니다. 박 과장님, 이번 프로젝트 잘 마무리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민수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첫 월급을 받은 날, 민수가 제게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엄마, 많지 않지만, 아니다. 이게 얼마나 값진 돈인데, 네가 정직하게 번 돈이잖니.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외식을 했습니다. 동네 작은 삼겹살집이었지만 타워팰리스에서 먹던 어떤 산해진미보다 맛있었습니다. 아빠, 다음엔 제가 용돈 모아서 사드릴게요. 11살이 된 지민이의 말에 모두 웃었습니다. 출소 2년차, 민수는 전과자 재활 프로그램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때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였습니다. 하지만 욕심 때문에 모든 걸 잃었죠. 그런데 저를 구해준 건 다름 아닌 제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신고하지 않았다면 저는 더 큰 죄를 짓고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강연을 듣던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가족한테 배신당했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처음엔 그랬죠. 하지만 감옥에서 깨달았습니다. 그게 진짜 사랑이라는 걸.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는 걸 보고도 모른 척하는 게 사랑일까요? 아니면 아파도 바른 길로 이끄는 게 사랑일까요? 강연이 끝난 후 한 노인이 민수에게 다가왔습니다. 내 아들도 지금 비슷한 일을 저지르고 있어. 나도 용기를 내야겠어. 어느 날 지민이가 제 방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할머니, 이게 뭐예요? 아, 그건 할머니가 너희 아빠 일로 힘들 때 쓴 일기란다. 지민이가 일기장을 펼쳐 읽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10월 15일, 오늘 내 손으로 아들을 신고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다. 하지만 이것이 맞는 일이라고 믿는다. 지민이가 나중에 커서 이 일을 알게 되면 할머니를 이해해 줄까? 2021년 12월 3일 면회를 다녀왔다. 민수가 울었다. 나도 울었다. 하지만 민수 눈에서 처음으로 평화를 봤다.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는 눈이었다. 지민이가 일기장을 덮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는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할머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도 가족 때문에 어려운 선택을 해야 했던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사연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만나보세요. 5년 후, 봄. 지민이는 고등학생이 되었고 민수는 작은 세무 상담소를 차렸습니다. 수지는 경리 자격증을 따서 민수를 돕고 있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다 같이 여행이나 갈까요? 여행? 어디로? 제주도요. 엄마가 평생 한 번도 비행기 안 타보셨다고 하셨잖아요. 78세가 된 저는 생전 처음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지민이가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제주도 바다를 보며 민수가 말했습니다. 엄마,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엄마의 그 용기가 우리 가족을 구했어요. 아니다. 너희가 스스로 일어선 거야. 저녁, 흑돼지 구이를 먹으며 우리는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지민아, 넌 뭐가 되고 싶니? 검사요. 할머니처럼 정의로운 검사가 될 거예요. 모두가 웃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폐암 말기, 시한부 6개월 선고를 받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할머니, 제가 대학 합격했어요. 법대예요. 지민이가 합격증을 들고 뛰어왔습니다. 우리 지민이 정말 자랑스럽구나. 민수와 수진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우리가 끝까지 모실게요. 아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행복했어. 너희에게 물려줄 재산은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남겼구나. 뭐요? 엄마? 정직하게 사는 법. 그게 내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야. 창밖으로 벚꽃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편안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수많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민수가 상담했던 전과자들, 수진이 일하며 만난 동료들, 그리고 제 반찬가게 단골 손님들. 어머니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보여주신 분이었습니다. 민수의 조사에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검사가 된 지민은 금융범죄 전담 부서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할머니 사진이 놓여 있습니다. 선배님, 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우리 할머니가 그러셨거든. 정의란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도 바르게 이끄는 용기라고. 난 그 용기를 배웠어. 어느 날 한 노부부가 지민을 찾아왔습니다. 검사님, 우리 아들이 회사 돈을 빼돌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지민은 할머니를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진짜 사랑은 때로는 아픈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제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 덕분에 우리 가족은 구원받았죠. 봄바람이 불어오는 창가에서 지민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할머니, 보고 계시죠? 할머니가 뿌린 씨앗이 이렇게 자랐어요. 그의 손에는 정의로운 검사상 트로피가 들려 있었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이 상은 제 할머니, 박순자 여사께 바칩니다. 할머니는 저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 수 있다는 것을, 정의 앞에서는 가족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결국 모두를 구원하는 길이라는 것을.